네, 코인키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팔 일 일요일입니다. 주말 잘, 일요일 잘 보내고 계시죠? 아홉 시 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새벽간의 움직임은 오전 여섯 시, 한 일곱 시쯤에 사천육십육 원까지 어, 단기 상승이 좀 있었다가, 어, 이렇게 됐고, 나머지 것들은 그래도 뭐 새벽간의 움직임은 그래도 소폭은 나쁘지 않았다. 뭐 이렇게 굳이 평가를 하겠습니다. 물론 길게 봤을 때는 큰 의미는 뭐 부여하고, 부여할 의미가 없고요. 미결제 약정이 급감했다. 투자 열기가 식었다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미결제 약정이라는 것은 open interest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내가 수익 중이어도 팔지 않고 계속 갖고 있는 것, 그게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미결제 약정인데요. 저게 왜 급감했는지 이유가 있겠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면 이따가 열두 시 반에 방송 또 할 때 바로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어떤 속보라든지 어떤 좋은 소식이 떴을 때 가장 빨리 접할 수 있는 분들일수록 더더욱 좋은 정보의 노출이 많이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수익과 직결될 가능성이 역시 높다는 뜻이 되겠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멤버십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물거래, 고량주 과정, 저희 멤버십 최고급 과정입니다. 선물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뭐 단타로도 한 육, 칠 퍼센트, 뭐 이것도 뭐, 어, 뭐 단기, 초단기죠. 뭐 그러니까 뭐 한 시간 전후 뭐 이렇게 많은 수익을 한 오십만 원 정도 단타도 낼 수 있고, 그리고 딱 잘 걸리면은 뭐 백이십구 퍼센트도 가능하고 한 천오백만 원까지. 그리고 저희 회원분들 우리 이원땡님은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예, 삼억 오천이백만 원. 그리고 아주 욕심 없이 잘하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십, 십이억 원입니다. 십이억 원. 아마 초단타로 이건, 이건 현물입니다. 한 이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한 이십만 원 정도 뭐 성과를 뭐 보여드리고 있고요. 어, 하-, 가입하신 분들은 그 방법이 있습니다. 게시물을 터치하시면 또 우리 고량주 회원분들만의 무기 사 대 보조지표 이거 설정하고 계시면 다음 주에 또 어떤 움직임이 펼쳐질지 뭐 이러한 것들이 훤히 보일 수 있죠. 먼저 세팅을 똑같이 저랑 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렇게 마치 여러분께서 취업 준비하듯이 달달달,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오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만 공개를 하고 나머지는 싹 이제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더 이상 들어올 수 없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투자 상담은 할 수 없고 그건 당연한 이야기고 그, 그런 걸 다른 누군가한테 바래서도 안 됩니다. 하지만 뭐 기술적으로 언제든지 질문을 드릴 수 있다. 고량주 과정을 가입하기 정말 잘했다 라고 이렇게 <laughs> 메일도 저희 보시죠. 메일도 정말 예쁘게 잘 쓰십니다.
하루를 늘 액티브하고 계획성 있게 보내시는 모습이 유튜브 채널 보면서 다 느껴지다. 그렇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건 또 다른 분입니다. 음, 감사합니다. 고량주 과정 가입한 건 제가 코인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코인이지만 제일 잘한 선택 중 하나다. 주변 지인 중에 추천하고 있다. 열심히 홍보 감사합니다. 진짜 저는 이렇게 고량주 가입하신 분들이 이런 메일 보내주실 때 진짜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저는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혼자 할 수 없습니다. 투자는 그냥 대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강제청산 규모 하나하나씩 쭉 볼까요? 야, 육십육 퍼센트 롱, 오십 퍼센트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비슷하다. 고래들 이더리움 매집 지속. 네, 이더리움 고래들은 사들이고 있습니다. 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만 어, 여러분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겠죠. 그러나 저희 코인키스 구독자분들은 보일 겁니다. 네, 가격 따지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가격 따지기라는 것은 아마 어떤 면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싫은 걸 겁니다. 왜냐면 질리거든요. 지쳐요. 그리고 짜증나요. 네, 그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짜증을 내면 낼수록 세력들은 좋아할 것이다. 미결제 약정은 아까 말씀드렸고, 왜 그랬냐면 이게 투자 열기가 식었다고 보기도 좀 뭐한 게요. 어, 보십시오. 음. 어쨌든 간에 음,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은 빠르게 줄어들면서, 그러니까 그렇죠. 관심이 줄어들어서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언젠가 heatmap 보여드렸던 것처럼 음, 다시 한번 볼까요? 강제청산 heatmap을 보시면, 자, 리셋을 좀 하겠습니다. 아, 바이비트로 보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 강제청, 와, 이제 위아래, 자, 이 노란색 라인이 오면은 이제 강제 청산이 되는 거거든요. 사십팔 시간으로 보죠. 근데 이제 자, 이렇게 되면, 네, 지금 이 정도, 지금 이제 살짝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분위기 살짝 있기 때문에, 네, 지금 여기 숏 잡고 있는 분들이 살짝 좀 위협을 느끼는 그런 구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위에 청산이 돼버리면 이제 숏 스퀴즈가 나오면서 이렇게 튀어오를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또 반등의 계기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숏보다는 롱 쪽에서 더 이렇게 탄탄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뭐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강제 청산이 되면은 당연히 미결제 약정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미결제 약정이 약해질 수 있어요. 이게 다 맞는 말이죠. 네, 관심도 줄어들고 있는 것도 어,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런 걸 떠나서, 그런 투자적인 면을 떠나서, 네, 우리 엑스알피는 여러 가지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리플 레저가 이미 월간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 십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어, real world asset입니다. Real world asset 기반 상위 체인으로 자리 잡았다. 여러 가지 노력을, 리플은 지금 당장 XRP 가격에 이렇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움직임을 또는 어떤 발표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분명히 시월에, 시월 십팔일이죠. 시월 십팔일에 있을 이티에프 발표에 XRP 이티에프, 저 개인적인 의견을 추가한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을 추가한다면 분명히 블랙록 또는 그에 준하는 대형 투자, 투자 기관이 준비하고 있을 거라는 거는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숨기고 있습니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어, 개발도 하고 있고, 리플은 진짜 열심히 일하는 기업이다. 그래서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나카모토 사토시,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을 만들었다라는 설이 있지만, 중요한 건 어, 사, <laughs> 나카모토 사토시가 누군지 알 수 없고, 그러니까 좀 어떤, 어떤 면에서는 뭐 비트코인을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어, 그 성질이 좀 다르다 이 말입니다. 근데 우리 리플 같은 경우는 네, 뭐 혹자들은 의심을 하고 있지만 정확한 기업이 존재하고 있고, 그리고 이 기업이 어, 에스이씨와의 싸움에서도 이겨냈고, 그리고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소통도 하고 있고, 그래서 나중에 전략준비자산 이런 게 또 발표가 되면 더 올라갈 수 있고, 아마 여러 가지 호재가 어, 겹겹이 준비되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어, 조용히 있을 때가 오히려 더 저는 좋은 것이다. 그러나 늘 말씀드리지만 그걸 눈치채기는 쉽지가 않죠. 눈치는 챌 수는 있겠지만 행동에 옮기기 쉽지 않죠. 마치 이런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합니다. 내가 지금 오늘 팔 필요도 없고 구월 달에 팔 필요도 없는데, 근데 가격이 안 좋으니까 뭔가 조바심이 생기고, 그죠? 내가 지금 팔 필요가 없는데 사천삼십 원이든 사천백삼십 원이든 사천이백삼십 원이든 의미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마음을 쫓기게 하는 그 세력들, 그리고 리플의 노력, 뭐 이런 것들이 진짜 몇 겹으로 뒤섞여 있습니다. 이제 이게 하나하나 실타래가 풀리면서 리플의 가격으로 반영이 되겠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위치는 딱, 지금 이유는 딱 이겁니다. 단기 상승에 대한 신뢰 부족. 오를 수 있을까? 상승 모멘텀이 없는데 이번 주에 생길 수 있을까?
포지션 청산 확대. 다 청산시켜, 강제 청산도 포함해서 그냥 다 청산, 포지션 정리를 하는 거죠. 재미없다. 야, 그만하자. 야, 올해 시즌 끝이네. 내년에 한번 보자. 뭐 이런 분위기. 오늘 구월 이십팔일이고 이제 월화 지나면 이십구일, 삼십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이, 수요일이 시월 일일입니다. 뭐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팔백오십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했다. 토큰화 XRP 출시, 출시, 수익 매매, 추가 매수 등등의 대거 정산 등등의 다양한 소식들이 새벽간에 있었습니다. 시간에게 빚을 지지 않는 방법은 기다림 뿐입니다. 조급한 사람은 반드시 그 값을 치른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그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시간에게 빚을 지지 않는 방법. 그러니까 마음이 조급해요. 조급한 사람 있잖아요. 오늘 당장 빨리 리플 오천 원 되죠. 그랬으면 좋겠어. 그럼 반드시 그 값을 치른다. 네. 시간에 충분한 기회를 주면서 기다리는 방법. 이거는 어떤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겸손함의 기초죠. 진짜 겸손함의 필수 요건? 뭐 그런 정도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다리지 않는 자, 그건 세력에 끌려다니겠다 이 말입니다. 아직도 아직도 어, 무료 정보 찾아다니는 사람들. 무료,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죠. 챗지피티도 저는 그 이백 달러짜리 매달 이백, 이백 달러짜리 저는 씁니다. 그리고 제가 뭘, 뭘, 뭘 비-, 비싼 거 쓰고 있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고 물건 자랑도 아니잖아요. 이건 자랑도 아니죠. 그게 아니라 저는 유료는 분명히 달라요. 네. 챗지피티가 유, 유료니까 안 하고 무료만 하시는 분들이, 아, 뭐 그렇게 하십시오. 상, 돼요. 무료도 되긴 되는데, 네, 그 유료의 세계는 그 정보의 질이 다르고 사용하는 그 질이 다릅니다. 아, 저는 챗지피티를 광고하는 게 아니고, 네, 유료와 무료는 분명히 다르다. 한 달에 십이만 원이 아까우시다면, 네, 이거는 뭐 딱 단 십 분 만에 뭐 허위 그게 아닙니다. 어, 엊그제 피씨 발표 때 발표 준비하고 있다가 땡 부합 쭉 오르고 먹고 끝. 가입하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열두 시 반에 제가 또 이따가 또 방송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네요. 네, 비 오니까 혹시 운전하시는 분들, 네, 빗길 조심하시고, 어, 저는 항상 어느 누가 됐던지 간에 여러분 편입니다. 뭐 여러분께서 고량주 과정을 가입하든 가입하지 않으시든, 네, 제일 잘한 선택 중 하나가 저희 코인키스와 함께 했던 것이 될 수 있도록 연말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잠시 후 열두 시 반에 뵙겠습니다.